안녕하세요. 교정이 알고 싶다 교알티비 교정과 전문의 형재영입니다. 교정을 고민할 때 긴 치료 시간에 대한 문제는 환자분도 진료하는 의사에게도 커다란 문제입니다. 보통 이 년이 걸린다고 하는 교정기간을 줄이기 위해 여러 방법이 개발되는 과정에서 급속교정이란 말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사실 급속교정이라는 사전적 정의는 없습니다. 그냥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고려해서 만들어낸 마케팅 용어일 뿐입니다. 일반적으로 교정기간을 짧게 끝내면 그걸 급속교정이라 표현하고 대략 일 년 내로 마무리된다고 설명합니다. 앞니만 개선하는 부분교정과 보철치료라 불리는 라미네이트와 같은 치료를 포함하는 교정이 있고 수술적 방법이 들어가는 교정이 있는데, 사실 수술이 진정한 의미의 급속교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오라든지 코르티코토미, 코르티시전과 같은 잇몸뼈를 제거하고 세포의 활성화를 통해서 치아의 빠른 이동을 유도하는 과정입니다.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다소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치료 선택에 도움이 되고자 간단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치아 전체에 장치를 붙이는 게 아니고 일부 앞니만 장치를 붙여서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환자분 케이스가 심하지 않다면 부분교정 자체만으로 마무리가 가능하기도 하고, 심하게 틀어진 부분만 빠르게 적당히 이동한 다음에 부족한 부분은 보철치료라 불리는 라미네이트나 올세라믹과 같은 방법으로 치료하기도 합니다. 치아에 이쁜 헬멧을 씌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헬멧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치아를 일부 갈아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총 치료 기간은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육 개월 내외로 마무리됩니다. 사실 이와 같은 방법은 급속 교정이라고 부르기는 애매합니다. 치료기간 자체는 확실히 짧게 끝나긴 하지만 치아 전체를 치료하지는 않기 때문에 급속 교정이라는 표현보다는 부분 교정이나 보철 교정의 분류로 생각해 주시는 게 정확한 표현이라 생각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 프로스트에 의해서 소개된 개념이라고 보는데, RAP 현상이라고 불리는 기전으로 일정 부분 골조직과 연조직에 자극이 가해지면 조직이 재생되는 활성도가 증가한다는 개념입니다.
골 밀도가 줄어들게 되고 리모델링이 증가되어서 빠르게 치아가 잇몸 뼈 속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개념으로, 간단히 말해서 신체에 손상을 주면 그 부분을 치유하기 위해서 그 부위에 세포들이 활성화되고 이 순간을 치아 이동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자극을 주고 나서 일, 이 개월 뒤가 가장 강하고 대략 사 개월 정도는 이 현상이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급속 교정들은 이 RAP 현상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강 내 마취를 하고 잇몸뼈 사이를 절단하거나 구멍을 뚫어서 치유되는 과정에서 치아 이동 속도가 빨라짐을 이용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코르티코토미와 코르티시전이 있고, 이 외에 에이에스오도 급속 교정의 하나로 분류됩니다. 사실 가장 확실한 급속교정 방법인데, 일반적으로 교정 시 발치하는 치아인 소구치를 발치하면서 발치된 빈 공간을 수술로 닫아버리는 치료법입니다. 보통 발치하고 나서 발치 공간을 닫기 위해서는 일 년이 넘는 기간이 소요되는데, 에이에스오는 수술로 그 잇몸뼈 공간을 잘라내어서 한 번에 공간을 없애고 고정해 놓는 수술입니다. 잇몸의 위치 변화가 가능하고 잇몸뼈의 한계를 넘을 수 있는 등의 여러 이점이 있지만, 수술에 대한 비용, 통증, 치아 괴사 등의 문제점도 있기 때문에 신중히 결정해 주셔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잇몸뼈에 손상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코르티코토미는 잇몸뼈에 구멍을 여러 개 뚫어 놓는 것이고, 코르티시전은 치아 사이 공간에 위치한 잇몸뼈의 절단선을 잘라놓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렇게 설명드리면 통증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잇몸이 약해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환자분의 입장에서 쉽게 치료 동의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일반 교정에 비해서 빨리 교정이 완료되었다는 수많은 논문 발표가 있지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방법을 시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비보험이기 때문에 비용에 대한 문제와 함께 시술 후에 생기는 통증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효과를 눈에 띄게 수치화해서 보여줄 수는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교정 시에 환자분마다 기간 차이가 발생하는데 이 시술을 받은 분과 안 받은 분의 절대적 비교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구멍이나 절단선의 깊이, 위치, 부위에 따라서도 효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방법을 환자분들께 시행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결국 세포 활성화가 목표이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는 방법은 일단 환자분이 교정치료를 위해서 마취를 했을 때 이를 최대한 이용해야 합니다. 환자분마다 상황이 다르긴 하지만 치아 발치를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면 치아 발치를 최대한 늦게 진행합니다. 사랑니이건 중간 치아인 소구치인 건 발치만큼 구강 내 환경에 세포 활성화가 될 만한 상황이 없기 때문에 발치 공간을 적극적으로 닫아야 하는 순간에 발치를 진행하여 이를 최대한 이용하게 됩니다. 교정 시작하자마자 치아가 가지런해지는 과정은 그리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진료는 아닙니다. 입을 집어넣기 위해서 혹은 발치 공간을 닫기 위해서 치아 전체가 움직이는 과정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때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으로 활용될 수 있는 부분은 엠에이알피를 이용한 악궁 확장을 할 때입니다. 악궁 확장에 관한 이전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악궁 확장은 나이가 많다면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성공 확률과 악궁 확장을 빨리 하기 위해서는 이를 이용할 수 있는데, 악궁 확장은 기본적으로 정중구개 봉합이라 불리는 입천장 가운데 뼈 봉합을 벌려줘야 됩니다. 이를 도와주기 위해서 정중구개 봉합에 해당되는 부위에 구멍을 뚫어놓는 방법입니다. 어차피 입천장에 스크류를 식립하셔야 하기 때문에 마취를 진행하므로 추가적으로 마취 상황이 생기지도 않습니다. 엠에이알피는 이전 영상에도 언급했듯이 통증이 심한 진료입니다. 구멍을 추가로 한다고 해서 통증이 심해지는 것도 아닐 뿐더러 봉합이 벌어지는 순간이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겪어야 하는 통증 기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악궁 확장이 당연히 성공되는 어린 나이라면 억지로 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교정을 하는 분에게 짧은 치료 기간은 언제나 숙제와 같은 문제입니다.
그에 맞춰서 이런저런 치료법들이 개발되고 장치들이 생겨나고 있지만 아직은 환자분들이나 진료하는 의사에게 확 와닿게 진료되는 방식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급속 교정이라는 용어를 붙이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되지만 RAP 현상을 이용해서 세포의 활성화 기전을 토대로 치아 이동을 빠르게 하거나 극복한다는 개념은 분명한 효과를 보입니다. 주어진 조건을 최대한 활용해서 환자분이 편안해하고 통증과 치료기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계속해서 연구될 것이며 꾸준히 개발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급속 교정에 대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